이번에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이용한 이 차식의 인수분해에 대한 내용입니다. 자, 무슨 얘기인지 한번 알아볼게요. 자, 여기 이 차식이 하나 있습니다. 얘를 인수분해해라 그랬습니다. 자, 인수분해 한번 해볼게요. 어, 그런데 인수분해가 됩니까? 우리가 알고 있는 인수분해가 안 되죠. 곱해서 육이 나오면서 더해서 이가 나오는 수가 우리가 알고 있는 수 중에는 없습니다. 그렇다면 얘를 어떻게 처리하냐면 얘를 이 차 방정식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이 차 방정식으로 생각한 다음에 근의 공식으로 x를 구해봅니다. 한번 구해볼게요. 짝수니까 짝수 공식을 씁시다. 자, a분의 일분의죠? 필요 없고요. 마이너스 b prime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죠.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, 자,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하면 플러스 육이겠죠? 그래서 이 차 방정식으로 생각하고 두 개의 근을 구하면 어떻게 나오냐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칠이 나오고요. 또 하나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칠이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얘를 이제 방정식이다 라고 생각하고 해를 구했잖아요. 얘가 해다라고 놓고서 다시 거꾸로 인수분해를 할 수 있죠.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칠이라는 근이 나오기 위해서는 바로 어디서 나오냐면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칠에서 나오죠. 그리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칠이라는 해가 나오기 위해서는 x 플러스 일 플러스 루트 칠에서 나옵니다. 얘를 만약에 이렇게 인수분해했다 치면 여기서 바로 이렇게 두 근이 나오잖아요. 두 근을 이용해서 거꾸로 이렇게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다, 이런 얘기입니다. 이 차 방정식의 근을 이용한 인수분해 그러면 어떤 이 차식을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데 인수분해가 안 될 경우 얘를 방정식이다 라고 생각하고 근을 구해서 근을 이용해서 거꾸로 인수분해를 할 수도 있다라는 내용입니다. 자, 확인 삼 번을 풀어보겠습니다. 자, 다음 이 차식을 복소수의 범위에서 인수분해해라 그랬죠. 자, 여기서는 복소수의 범위라는 말이 나와 있습니다. 복소수의 범위에서 인수분해해라. 자, 무슨 말이냐 하면요. 인수분해 했을 때 그 계수가 허수가 나와도 된다. 허수를 계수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. 자, 한번 인수분해 해볼게요. 우리가 앞에서 배웠었던 이 차 방정식의 근을 이용해서 한번 인수분해 해볼게요. 자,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. 자, x제곱 플러스 이십칠인데요. 얘를 인수분해 하는 겁니다. 인수분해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선에서는 인수분해가 안 되죠. 그러면 얘를 이 차 방정식이다 라고 생각하고 한번 해를 구해 보겠습니다. 자, 이 차 방정식이라고 생각한다면 자, 얘는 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. 이십칠을 이항을 시킵니다. 그럼 x제곱은요 마이너스 이십칠이겠죠.
양변에 루트를 씌우죠. 그럼 x는요, 어떻게 나옵니까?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이십칠이죠. 자, 얘는요, 자, 이십칠은 구 곱하기 삼이고요. 일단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일이겠죠. 자, 얘를 처리를 할 건데요. 자, 잘 보세요. 자, 플러스 마이너스에다가 구는 루트 밖으로 나오면 삼이 되고요. 다음에 얘는 남아있으니까 루트 삼이겠고요. 마이너스 일은 루트 바깥으로 나오면 i가 되겠죠. 그래서 얘를 방정식이다라고 놓고 해를 구하면 바로 플러스 마이너스 삼 루트 삼 아이다라고 하는 두 개의 근이 나오는 겁니다. 그럼 이 두 개의 근을 이용해서 거꾸로 이제 얘를 인수분해할 수 있다는 얘기죠. 자, 첫 번째 삼 루트 삼 아이가 나오기 위해서는요, 바로 x 마이너스 삼 루트 삼 아이 여기서 나오겠고요. 또 하나는 이제 마이너스죠. 그럼 x 플러스 삼 루트 삼 아이. 자, 이렇게 인수분해를 할 수 있다, 이런 얘기입니다. 자, 어떻게 이해가 좀 되십니까? 자, 이 번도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이 번은요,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오죠. 인수분해가 안 됩니다. 그럼 역시나 이 차 방정식이다 라고 생각하고 해를 구합시다. 역시 x의 계수가 짝수니까 짝수 공식을 이용할게요. 자, a분해니까 일분해죠. 분모 필요 없고요. 마이너스 b prime 하면 마이너스 일이죠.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하면 오죠. 그럼 얘가 어떻게 나오냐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사니까 이 아이가 되겠죠. 두 개의 근이, 자, 하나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아이고요. 또 하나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아이입니다. 자, 얘네들을 근으로 하는 방정식이니까 이제 거꾸로 얘를 인수분해 해보면 이렇게 인수분해 할 수 있죠. 괄호 열고, 자, 얘가 나오기 위해서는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아이겠죠. 곱하기 얘가 나오기 위해서는 x 플러스 일 플러스 이 아이. 자, 이렇게 인수분해를 할 수 있습니다. 자, 다음은 삼 번으로 가겠습니다. 자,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육이죠. 역시 지금 바로 인수분해가 안 되고요. 근의 공식 이용해서 인수분해 해보겠습니다. 자, x는 역시 짝수니까 짝수 공식으로 갈게요. 자, a분해니까 분모 일이죠. 분모 필요 없고요. 마이너스 b prime 하면 이죠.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은 사입니다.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육이죠. 그래서 두 개의 근은 이 플러스 얘는 루트 이 아이죠.
다음에 또 하나는 이 마이너스 루트 이아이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이 플러스 루트 이아이가 나오기 위해서는요. 자, 괄호 열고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루트 이아이 자, 이렇게 만들어지고요. 또 곱하기 얘가 나오기 위해서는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이아이 자, 이렇게 인수분해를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이제 마지막 사 번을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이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팔이죠. 기본적으로 공통인수 이가 들어있죠. 얘를 묶어냅니다. 자, 이렇게 만들어지고요. 역시 얘가 또 인수분해 안 되니까 얘만 이 차 방정식이다 라고 생각하고 근의 공식을 한번 써보겠습니다. 자, x는 역시 짝수죠. 짝수 공식을 씁니다. 자, a분의 일분의니까 필요 없고요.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, 자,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하면 마이너스 사니까 이렇게 되죠. 그래서 바로 두 개의 근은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, 또 하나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오겠죠. 자, 얘네들이 나오게 인수분해 해보면 기본적으로 이는 계속 살아있고요. 바로 열고, 자, 얘가 나오기 위해서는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오, 자, 곱하기 x, 이번에는 플러스 일 플러스 루트 오네요. 그래서 자, 이렇게 인수분해를 할 수 있습니다.